도내 한 종합병원에서 의사의 처방전보다 훨씬 많은 마취제를 환자에게 투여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환자 측은 의료사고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병원 측은 환자에게 피해가 없다며 맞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박주연 기자입니다.
최근 심한 두통을 호소해 제주 한라병원에 입원한 4살 강모군.
때문에 이제 지금 나타난 증상은
강군은 지난 12일 전신마취 상태에서 검사를 받은 뒤 뇌수막염이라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왜냐면 사람을 죽이려고 약을
그런데 강군은 마취에서 6시간 만에 깨어났지만 졸음과 경련을 호소했고 하루가 더 지난 뒤에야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그러면 이 간호사가 고발마취
강군에게 의사가 처방한 마취제는 14밀리그램. 실제로는 무려 17배나 많은 237밀리그램이 투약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거 계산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앞으로 저는 이 불안감에 어떻게 살고 어떻게 생활을 하라고 하는 건지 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다른 사람들 모두 다 상식적인 일을 이 병원에서는 상식이 아니냐 행동하는지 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 한라병원은 간호사가 밀리그램을 cc로 환산하는 과정에서 0.28cc를 4cc로 잘못 계산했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마취제 투여량이 과용해도 회복할 수 있는 안전범위 안에 들어있는 데다 부작용도 나타나지 않고 있다며 보상은 거절했습니다.
주고 다시 손수했던 기계 들어가서 다 뽑기 시작하는 정으로 계속 연락을 했기 때문에 병원 돈 전혀 안 쓰셨고
하지만 강군의 가족들은 명백한 의료사고라며 다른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한 뒤 보상을 요구하겠다는 입장이어서 논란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주관적으로 확인하지. 그리고 이거는 병원 측에서는 계속.
MBC NEWS 박주연입니다.